안녕하세요. 저는 천안 휴먼빌 퍼스트시티 모델하우스 단지 모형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청약 결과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고개를 갸웃거릴 만한 일이 있었죠. 아무래도 최근의 시장 상황이라든지 고금리, 그리고 분양가와 주변에 같이 함께 분양하는 뒤섞이면서 이런 결과를 가져온 것 같은데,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선착순 분양을 통해서 로얄 동호수를 또 선점할 수 있다는 이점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잘 고려해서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들이
Your smile lit up like a sunrise glow. Touch so soft where the seasons flow. We met where the stars take their flight. Every moment with you feels just right. Whisper your name in the rush of the breeze. Love like an ocean rippling with ease. Heartbeats sink into this melody. You and I, forever, wild and free. Hands collide like waves on the shore. Every touch leaves me craving more. Eyes meet, worlds' colors collide with you. Love's where I reside. Whisper your name in the rush of the breeze. Love like an ocean rippling with ease. Heartbeats sink into this melody. You and I, forever, wild and free. Even in dark skies, your light remains through every storm. You ease my pain, a rhythm of hearts. No need to pretend, this love story will never end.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84A 타입입니다. 이 왼쪽으로 가게 되면 6인승 식탁이 충분히 공간을 자리할 수 있는 이런 큰 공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맛있는 저녁 식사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앞에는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넉넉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그리고 바로 옆에는 자그마지만 주방 창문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큰 창문이 있습니다. 이 창문은 거실 창과 함께 맞통풍에 굉장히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거실은 가로폭이 4.8m입니다. 통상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4.5m가 국룰처럼 되어 있는데 30cm가 더 큽니다. 그래서 훨씬 더 큰 개방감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곳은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바로 옆에는 이렇게 부부 침실이 있고 좀 안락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옷을 놓고 왔어요. 좀 편안해 보여서 좀 놓고 왔더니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은 창고가 될 것 같습니다. 골프백이나 안쪽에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84A 타입 모델하우스 유니트를 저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이제 84B 타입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84B 타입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84B 타입 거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큰 거실 보신 적 혹시 기억나세요? 이곳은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작은 방 침실 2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가변 벽체가 있는데 가변 벽체를 통해서 거실을 넓게 쓸 수 있거나 아니면 침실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주방입니다. 이 앞에는 6인승 식탁이 이렇게 넓게 자리할 수 있고요. 디귿자 형태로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부들의 동선을 굉장히 효율화시킨 그런 구조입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주방 창문이 있어서 마찬가지로 통풍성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자, 여기는 실외기실이고요. 드레스룸입니다. 좀 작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붙박이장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게 단점입니다. 아이들 침실입니다. 3.0m 넉넉하죠. 제가 아까 들어올 때 놓쳤던 부분이 있는데요. 이 복도 쪽에도 이렇게 자그마한 수납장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 곳곳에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있네요. 이 84B 타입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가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84A 타입에서는 한쪽만 신발장이었고 다른 한쪽은 현관 팬트리였는데 이게 좀 차이가 좀 납니다. 어서 오세요. 여기는 84C 타입입니다. 현관이 좀 특이한데요. 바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보이는 데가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오게 되면 이렇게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이곳은 84C 타입 거실입니다. 지금 보시겠지만은 굉장히 넓습니다. 좀 전에 봤던 84A, 84B 타입보다 거실 폭이 굉장히 넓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거실 폭은 5.38m입니다. 45평 이상에서도 보기 어려운 굉장히 와이드한 거실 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 소파에 이렇게 앉아있고 바로 앞에 TV를 봤을 때에도 이 거리감이 꽤 넓어 보입니다.
주방입니다. 홈바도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식탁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거실이 폭이 5.38m이기 때문에 이 주방과 거실 간의 공간감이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여기도 있네요. 여기는 마스터룸입니다. 전면에 드레스룸이 있죠? 아까 전까지 제가 입고 있던 옷 잠시 여기다 걸쳐 놨습니다. 자, 여기는 서재로 쓰기 딱 좋은 작은 방 침실 2입니다. 네, 여긴 현관 쪽에 있는 작은 방 침실 3입니다. 자꾸 이렇게 유닛을 둘러보다 보니까 앉게 됩니다. <laughs> 앉을 자리만 있으면. 이쪽도 3.3m로 굉장히 넓어요. 자, 이제 마지막 84D 타입. 이것만 보면 우리가 다 둘러보게 되는 겁니다. 왼쪽에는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오른쪽은 현관 팬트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이 상당히 공간감이 좀 있어 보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6인승 식탁을 놓고도 넉넉한 공간을 갖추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통로도 굉장히 넓습니다. 넓기 때문에 동선이 겹치지 않게끔 이렇게 설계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인데요. 이게 지금 5.0m입니다. 이야, 정말 휴먼빌이 평면 설계 하나는 잘 뽑아낸 것 같습니다. 아니, 도대체 일반 우리 대형 브랜드 있는 아파트 건설사들도 34평 같은 경우는 4.5m만 뽑아내는데 이거 뭐 5.0이 기본이군요. 여기는 마스터룸입니다. 이 왼쪽에는 측면에 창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추가적으로 붙박이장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로 여러분들한테 꼭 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었던 공간입니다. 바로 84D 타입의 테라스. 버려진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발코니를 굉장히 확장을 해서 새롭게 공간을 구성한 겁니다.
야, 여기 숨어있는 공간이 또 있네요. 알파룸. 아니, 어떻게 이 84 타입에서 이런 공간을 또 만들 수가 있는지 놀랍습니다. 아니, 또 바로 옆에는 수납장이 또 있어요. 아, 정말 이거는 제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작은 방 침실 2입니다. 가로폭이 2.7m. 자, 이제 84D 타입의 마지막 작은 방 침실 3입니다. 현관 입구에 있고요. 3.0m로 네, 넉넉합니다. 지금 보시면 침대, 그리고 책상까지, 그리고 의자까지도 넉넉하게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천안 휴먼빌 퍼스트시티 4개 타입 모두를 확인하셨습니다. 특별한 평면 설계를 갖고 있다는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하는 타입 모두를 다 볼 수 있다는 것도 내 집 마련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계약금은 5%, 1차 계약금은 1,000만 원으로 추가적인 자금 부담이 없다는 점도 장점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입주 시기는 2029년 1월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 내 집을 처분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점도 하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29년도에는 부성역이 개통을 하게 됩니다. 이로써 수도권으로의 이동이라든지 충청 내륙까지의 이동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바로 앞에는 삼성대로를 통해서 인근 산업단지라든지 천안 IC까지의 접근성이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괜찮은 현장이다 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이 현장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바로 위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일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별부TV였습니다.